이천이십사 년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대망의 임영웅 자선 축구 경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친선 경기를 넘어 대한민국을 뒤흔들 초대형 이벤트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특히 오늘 드디어 Team Hero의 두 번째 라인업이 전격 공개되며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함께할 전설적인 선수들이 속속 합류하면서 그야말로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레전드 매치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 차 라인업만으로도 역대급, 이 차 라인업은 그야말로 충격. 이미 공개된 Team Hero의 첫 번째 라인업만으로도 전 국가대표 수비수 조원희, 전설적인 골키퍼 김영광 선수 등 축구계의 거물들이 참여하면서 전 국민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하지만 이 차 라인업이 공개된 오늘 팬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기존 라인업에 더해진 새로운 선수들의 이름이 공개되자마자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마치 폭발한 듯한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번 자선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가 아니라 스타들의 모든 역량이 결집된 거대한 축구 전쟁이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추가로 발표된 선수들은 그야말로 꿈의 라인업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 국가대표 출신 한국영 선수, 에프씨 서울의 레전드 이승열 선수, 대구 에프씨의 공격수 세징야 등 국내외를 아우르는 축구계의 최고 스타들이 대거 참여하는데요. 이들의 합류는 팀 히로가 이번 경기를 확실히 장악할 수 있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팀의 중심을 잡아주던 임영웅의 리더십과 이들의 뛰어난 축구 실력이 만나 그야말로 역대급 시너지를 보여줄 것이 분명합니다. 임영웅의 등장만으로도 역사적인 순간. 이번 경기는 그저 축구 경기가 아닙니다. 팬들에게는 임영웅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이며 그가 팀을 이끌며 그라운드를 누비는 모습은 그 자체로 영웅의 귀환입니다. 임영웅이 가진 놀라운 축구 실력은 이미 여러 차례 방송을 통해 입증된 바 있으며 이번 자선 경기를 통해 그는 그 이상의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차 라인업 공개 때부터 팬들은 임영웅이 골을 넣는 순간 경기장은 그야말로 폭발할 것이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그저 축구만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자선 경기는 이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축구 팬들과 대중 모두가 함께 응원할 수 있는 특별한 자리입니다. 특히 이번 경기를 통해 모인 수익은 모두 자선 기부로 쓰일 예정이어서 많은 이들에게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따뜻한 마음과 팬들을 향한 진심이 녹아든 이번 자선 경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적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Team Hero와 팀 기성용, 역대급 대결 구도. 이번 경기의 또 다른 흥미 요소는 바로 Team Hero와 맞붙을 팀 기성용의 라인업입니다. 기성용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축구 팬들에게는 가슴 설레는 순간이죠.
전 국가대표 주장 기성용을 필두로 박준호, 이청용, 지동원 등 국가대표 출신 선수들이 대거 포진한 팀 기성용은 그야말로 막강한 전력을 자랑합니다. 이들의 면면만 보아도 이번 경기는 단순한 자선 경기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치열한 대결이 예상됩니다. 특히나 많은 팬들은 이번 경기를 두고 자선 경기가 맞냐, 이 정도면 월드컵 아닌가? 라는 반응을 보일 정도로 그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사실상 대한민국 축구계를 대표하는 두 팀의 격돌은 그야말로 축구 역사상 가장 화려한 자선 경기로 기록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합니다. 이번 자선 경기가 임영웅의 축구 실력과 기성용의 리더십이 정면으로 맞붙는 순간이 될 것이기에 그 어떤 경기보다도 더욱 손에 땀을 쥐게 할 것입니다. 팬들의 기대감 폭발. 부상만은 제발. 그러나 이렇게 뜨거운 기대 속에서도 팬들의 가장 큰 걱정은 바로 부상입니다. 임영웅이 다칠까 걱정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많은 팬들은 영웅님, 제발 부상만은 조심해주세요 라며 그가 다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번 자선 경기는 그 특성상 과열된 경기는 피할 것으로 보이며 모든 선수들이 부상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철저히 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경기에 참여하는 선수들 중 다수가 현역 리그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이들은 본 경기를 마친 후 리그 경기로 복귀해야 하기 때문에 부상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걱정은 끊이질 않는데요. 이 모든 것은 임영웅을 향한 깊은 애정의 표현일 것입니다. 그의 안전을 바라는 팬들의 마음이 경기 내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티켓팅, 뜨거운 열기 속에 전석 매진 예상. 오늘 저녁 여덟 시 쿠팡플레이에서 티켓 예매가 오픈되며 수많은 팬들이 접속을 시도할 예정입니다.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티켓팅은 정말 전쟁이다. 티켓팅 성공하면 복권에 당첨된 기분일 것 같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경기를 직접 관람하려는 팬들의 열기가 대단한데요. 특히나 이번 경기는 그 어느 때보다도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전석 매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영웅이 직접 티켓 예매 오픈을 알리는 영상도 화제가 되었는데 그는 영상 속에서 특유의 화사한 미소로 팬들에게 인사를 전하며 이번 경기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했습니다. 팀 히로와 함께할 최고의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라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인 임영웅의 모습에 많은 팬들이 그의 말 한마디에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전했습니다.
기대 이상의 경기가 될 것. 이번 임영웅 자선 축구 경기는 그 어느 때보다도 팬들의 사랑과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팀 히로와 팀 기성용의 치열한 맞대결, 그 속에서 펼쳐질 임영웅의 활약, 그리고 자선의 의미까지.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된 이번 경기는 단순한 축구 경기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대한민국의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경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팬들의 심장은 이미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임영웅 자선 축구 경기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분석과 의견. 임영웅 자선 축구 경기와 관련해 국내외 여러 전문가들이 이 경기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이고 극단적인 견해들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가 단순한 자선 경기를 넘어서 국가적이고 글로벌한 관심을 끌 것이라고 입을 모으면서도 일부는 예상치 못한 부정적 견해를 표출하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일. 이 경기는 자선 경기라는 명목하에 스포츠 본질을 훼손한다. 첫 번째 충격적인 의견은 일부 스포츠 평론가들로부터 나왔습니다. 이들은 이번 자선 경기가 지나치게 상업화되고 있다고 비판하며 본래의 자선적 의미를 퇴색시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자선 경기라는 이름을 빌려 상업적 이벤트로 변질되는 현상이 우려된다며 경기를 통해 얻는 수익과 스타들의 이미지 관리를 위한 홍보성이 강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한 스포츠 평론가는 축구라는 스포츠가 가진 순수한 즐거움과 팬들의 열정이 임영웅이라는 거대한 스타 이미지와 결합하면서 지나치게 상업적인 요소가 강조되고 있다. 과연 이것이 진정한 자선 경기의 취지에 부합하는 것인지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임영웅, 축구 스타들보다 더 큰 주목받는 게 문제. 또 다른 충격적인 분석은 자선 경기에 참여하는 축구 선수들보다 임영웅이 더 큰 주목을 받는 것에 대한 비판입니다. 일부 축구 전문가는 자선 경기는 어디까지나 축구를 통해 자선의 뜻을 나누는 자리인데 임영웅이라는 거대 스타의 존재가 지나치게 강조되면서 축구 경기 자체가 소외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특히 축구 팬들은 축구 경기를 보러 오는 것이지 임영웅의 팬미팅을 원한 것이 아니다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들은 이번 경기가 임영웅의 팬들을 위한 별도의 쇼로 변질되고 있다고 주장하며 이는 축구 경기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실망스러운 부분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삼. 글로벌 팬들의 관심이 자칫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 해외 전문가들 역시 이번 경기에 대해 여러 가지 의견을 내놓았는데 그 중에서도 글로벌 팬들의 엄청난 관심이 자칫하면 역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충격적인 분석이 나왔습니다.
특히 한 국제 축구 분석가는 임영웅의 인기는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고 해외에서도 많은 팬들을 끌어들이고 있다. 그러나 이는 자칫 과도한 관심과 기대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많은 해외 팬들이 임영웅을 보러 경기장을 찾겠지만 축구 자체에 대한 이해나 관심이 부족하다면 이는 오히려 경기의 몰입도를 떨어뜨리고 경기 본연의 의미를 퇴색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사. 임영웅의 부상 리스크가 경기에 큰 변수가 될 것이다. 가장 충격적인 의견 중 하나는 임영웅의 부상 가능성에 대한 우려였습니다. 여러 전문가는 그가 노래뿐만 아니라 뛰어난 축구 실력을 갖추고 있지만 여전히 축구가 전문 직업이 아닌 만큼 부상의 위험이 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이 경기에 지나치게 몰입하여 부상을 당할 경우 이는 그의 가수 활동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한 유명 스포츠 이사는 임영웅 같은 스타는 수많은 공연과 활동 스케줄을 소화해야 하는데 축구 경기 중 예상치 못한 부상이 발생하면 그의 향후 활동에 큰 지장이 있을 수 있다. 이는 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줄 것이다라며 깊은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기회이자 위험. 전문가들은 이번 임영웅 자선 축구 경기를 기회로 보면서도 동시에 그 속에 잠재된 여러 가지 위험 요소들을 지적하며 각기 다른 충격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경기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변수들은 무엇일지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